신명기는 모세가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당부하듯이 광야에서 있었던 일과 의미들에 대해서 설명한 세 편의 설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비교적 처음에 나와 있는 오늘 본문 말씀은 요단강을 건너기 전, 그러니까 길게 내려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에 그 접근 방법이 밑에서부터 올라간, 이집트로부터 가까운 길로 육지로 올라간 것이 아니라 삥 돌아서 요단강 동쪽편으로 가서 요단강을 건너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접근을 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건너기 바로 전에 루벤 자손, 갓 자손, 그리고 므낫세의 반 지파, 나중에 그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그 건너까지 넓게 므낫세 지파가 갖게 되는데, 이 요단강 건너기 전에 동쪽을 갖겠다라고 이야기한 부분을 모세가 신명기 초반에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나중에 여호수아서에 가면 시간이 쭉 흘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전쟁에서 정복한 다음에 약 22장 정도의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제 본토 집으로 너희들에게 처음 주었던 그 땅으로 돌아가도 좋다라고 이야기할 때까지 이 루벤 자손, 갓 자손, 므낫세의 반 자손, 나머지 반은 이제 서쪽에서 건너와서도 가기 때문에 이 2.5 지파, 두 지파하고도 반 지파가 동쪽편에 남게 되는 일을 모세가 이야기하면서 그것이 갖게 되는 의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목표를 나아가자고 할 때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이 아, 나 이건 못하겠어요 라고 이야기하면, 그러면 그 상황도 이해가 될 때도 있고, 그것이 사람들에게 다 그래 네가 그렇게 결정했구나 라는 것에 뭐 동의할 수 있지만 전체 분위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런 분위기와 느낌들이 있을 수도 있었을 거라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모세가 그들의 행동을 통해서, 여기 남겠다고 하는 행동들을 통해서 그 사람들에게 책임을 묻기도 하고 또 탓하기도 하고 계속 그렇게 이야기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렇게 이야기를 나눈 다음에는 또 깔끔하게 그 땅을 또 나눠주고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역사라는 것이, 가정이라는 것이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저는 처음에 이 말씀을 준비할 때에는 이런 방향으로 준비했어요. 어떤 방향이냐면, 하나님께서 그래 일단 구하면 다 주시지. 그러니까 우리가 사고가 되게 제한적이어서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서쪽 편만 하나님께서 주셨을 것이다 라고 어느 순간에 제한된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께 구하면 동쪽 편도 얼마든지 주실 수 있지. 아브라함이 좌우 땅을 돌아보았을 때, 야곱이 집을 떠날 때 그가 이렇게 바라보고 함께했던 땅들을 보면 굳이 요단 서쪽만을 이야기할 수는 없거든요. 북쪽도 있고 또 남쪽도 있고 또 돌아다녀서 이렇게 왔던 곳들도 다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구하면 안 주셨을까요? 아마 구하면 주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게까지 못 기다린 거죠. 당장 보이는 땅이 너무 좋아 보여서 자기들이 갖고 있는 많은 가축들이 이 땅에 있으면 더 번성할 것 같아서, 그래서 모세에게 이야기하고 그 땅을 자신들에게 달라고 그렇게 얘기한 것 같습니다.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고 이야기하는 것과는 정말 다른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갖게 되는 의미를 오늘 두 가지로 같이 붙잡고 싶습니다. 첫 번째, 순종이 끝까지 이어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순종하다가 멈춰버린 삶을 떠올려 보게 됩니다. 순종하는 삶을 살다가 어느 순간에 그 순종이 불완전해지는 거예요. 멈춰버리게 되는 거예요. 12절과 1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하였을 때에 나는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아르논 골짜기 곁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산지의 반쪽과 거기에 있는 성읍들을 주었습니다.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는 길르앗의 남은 땅과 옥의 나라인 온 바산 지역을 주었습니다. 아르곱의 모든 지역 곧 바산을 옛적에는 르바임의 땅이라고 하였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땅과 그 땅의 영역, 지역들을 설명하고 있는데, 여곳에 등장하고 있는 자손들 지파들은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의 반 지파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가축을 기르기 합당한 땅이라고 판단했답니다. 그 건너편이. 그런데 그들에게 있어서 생각해 보세요. 들어가 보지 않았잖아요. 약속의 땅에. 르우벤 지파도 이후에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지 않겠습니까? 정탐꾼들이 들어가 왔다고 이야기하지만 그 정탐꾼들은 이미 다 죽었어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했던 반대했던 사람들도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정작 어느 땅이 얼만큼 비옥하고 이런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는 못했어요. 그들이 살다 보니, 광야 생활 살다 보니 요단강 동쪽에 남아있어 지금 자기들이 본 땅이 제일 좋아 보이는 거예요. 여기만이라도 좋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거죠. 르우벤 지파도 갓 지파도 므낫세의 반쪽 지파도 가나안 땅이 어떤지 몰랐어요. 보지 못했고. 그런데 자기들이 보기에 여기가 좋사오니 라고 생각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해서 요단강 동쪽편에 건너편에 남게 되었지만, 그런데 그들의 순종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고 그들에게 인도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누리기에 멈춰버린 삶이 되어버린 거예요.
가장 중요한 예 하나가 뭐냐면 이 지파들이 그곳에 자기의 아내와 자녀들을 냅두고 가잖아요. 그리고 그곳에 자기 가축들을 내비두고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곳에 아무런 장정 어른이 없었을 리 없잖아요. 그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의 인원수가 나눠지죠. 그렇게만 따져봐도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쪽 자손, 반쪽 지파 2.5 자손들은 장정들만 다 움직인 것이 아니라 장정들의 또 일부분도 그곳에 남았겠죠. 한 지파가 온전히 다 남은 것이 아니고요. 온전히 남아서 함께한 것이 아니라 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남기도 하고 그들 중에 싸워야 될 사람은 또 함께 가기도 하고 이래야만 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차이가 있냐, 효율적이지 않냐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요. 이부터 이어지는 모세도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 그들에게는 펼쳐져 있습니다. 모세도 경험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란 무엇이냐면 요단강이 갈라지는 거예요. 홍해가 갈라지는 것은 모세를 통하여 이렇게 했지만 요단강이 여호수아와 함께 제사장들이 이렇게 쭉 갈 때 갈라지게 되는 거 모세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 모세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아이성에서나 그 이후에 전투와 전쟁과 하나님께서 주실 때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해 주시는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의 목표는 가나안 땅까지 오게 된 것이 끝이 아니고 가나안 땅을 와서 건너서 그 땅을 소유하게 되는 데까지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러니 그 모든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만 가지면 돼, 혹은 내가 여기가 좋사오니 이 정도면 돼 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그 사이와 그 이후에도 중요한 믿음의 훈련과 주님의 인치심과 만지심을 보게 하시고 저들을 당신께서 세우신 이 땅의 주인으로 하나님만 온전히 사랑하게 하는 백성으로 만들기 원하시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르우벤, 갓 그리고 므낫세의 반쪽 지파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은 저들이 해나가던 순종과 마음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주기 원하시고 훈련하기 원하시고 하고 있는 일들에 본인 스스로가 그의 자아이든 타이든 멈춰버린 셈이 된 거예요. 이런 일에 대한 결과를 사사기에서 이렇게 간접적으로 살펴보고 볼 수 있어요. 개역 개정 성경을 보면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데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가나안 땅에서 다 정복하고 산 다음에 그곳에서 사사들과 함께 살게 되는데 그 이후에 그 들어왔던 세대들이 다 죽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조상들에게 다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새로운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다.
이것이 비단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쪽 지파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닐지라도 이 일이 가장 처음에 시작됐던 곳은 르우벤과 갓 지파와 그리고 므낫세 반쪽 지파가 머물렀던 르우벤 그 요단강 동쪽서부터 일어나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제일 먼저 망각하게 되는 것이죠. 아, 그런 일도 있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이끌어 주셨어요? 왜? 그들은 자기들 중에 장정들만, 그곳에 간 사람들만 보고 나중에 집에 돌아가서 요단강이 갈라졌다? 소문으로 들었지. 그런데 요단강이 갈라지고 그것을 넘어갔을 때 다른 지파와 다른 지파의 가정과 자녀들과 이런 모든 사람들은 요단강을 직접 건너서 거기를 건넜을 거 아닙니까? 여리고성이 그렇게 함락당하고 그렇게 돌고 있을 때 진영에 남아서 기도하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아이성에서 그렇게 있게 됐을 때 그 훔친 것 이것 때문에 아간이 죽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 그들은 자기의 돌을 들고 증명했어야 됐고 자기가 그곳에 함께 기도하면서 살았어야 했겠죠. 그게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이지만 안타깝게도 이들이 순종해 나가는 삶을 멈춰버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더 이상 어떤 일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게 무덤덤하게 무감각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에 주목하고 싶어요. 아, 끝까지 가야 하는 거구나. 모두가 끝까지 가야 하는 거구나. 그게 은혜인 거구나. 두 번째로 주목해보고 싶은 것은 그들에게 함께할 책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쪽 지파가 내가 여기 남는 동안에 우리 지파는 여기 남고 나는 저 요단강, 우리는 요단강을 건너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했을지 어땠을지에 대해서 성경은 명확하게 써놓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말로 그들이 어떻게 표현했는지를 안 써놨다 할 뿐이지 모세를 통해서 짐작할 수 있는 것은 혹여라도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지 않겠다고 이야기하는 것과 관련돼서 언급한 내용들은 있습니다. 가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넘어가서 끝까지 책임을 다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18절로 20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때 내가 당신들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에게 요단강 동쪽에 있는 이 땅을 주셔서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당신들의 동기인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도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당신들의 용사들은 무장을 하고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보다 앞서서 요단강을 건너십시오. 다만 당신들의 아내와 어린 아이들은 여기에 남아있게 하십시오. 그리고 당신들에게 집짐승이 많다는 것은 내가 알고 있으니 그 집짐승도 당신들의 가족과 함께 내가 당신들에게 나누어준 성읍에 머물러 있게 하십시오. 주님께서는 당신들과 마찬가지로 당신들의 동기들에게도 편히 쉴 곳을 주실 것이니 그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요단강 서쪽을 마련하여 주신 땅을 차지한 다음에라야 당신들은 제각기 내가 당신들에게 준 이 땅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상상만 해도 다양한 일이 있었겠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무슨 상상을 하게 되냐면 적어도 지금 동쪽 편에 남겠다고 하는 지파들은 자기들이 보기에 여기가 제일 좋은 땅이잖아요. 근데 건너서 같이 정복전쟁을 해나가지 않잖아요. 그들이 보았을 때 이걸 후회했을까 좋아했을까 생각해 보게 됐어요. <laughs> 처음에 질문은. 막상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보니 척박한 땅도 있었을 텐데 그들이 북쪽으로 올라가고 또 어느 지역 해변 지역으로 가보고 그곳에 곡창지대라고 할 수 있는 곳을 지나가고 전쟁을 같이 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것이 내 땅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다 있지 않았겠습니까? 아직 땅을 분배받지 못했던 그런 지파들도 있었겠지요. 하지만 이미 땅을 분배받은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의 반쪽 지파는 어떤 마음을 갖게 됐을까? 여전히 우리가 머물렀던 땅이 제일 좋아 라고만 생각했을까? 아니면 들어와 보니 여기 더 좋은 땅이 있었네 라고 생각하게 되었을까? 그 땅에 필요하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가감치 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일어난 여러 일들 함께 경험하고 난 다음에 지파에 있어서 심지어 나중에는 그리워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전쟁을 계속하잖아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는 땅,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을 다 주고도 남았을 거예요. 먼저 선택했잖아요. 먼저 선택하면서 하나님께 이곳이 좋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참 놀랍게도 하나님은 또 그것을 들어주기도 하셨어요. 너희들이 정말 후회하지 않겠나? 그래, 그곳에 머물러라. 하지만 모세를 통하여서 너희들 군인들은, 군대들은, 장정들은 먼저 건너가서 같이 싸워야 하고 그것도 선발대로 먼저 가서 용감하게 싸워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들에게 먼저 그렇게 있는 땅을 하면서 자기가 책임을 져야 할 영역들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뜻과 우리의 원하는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굉장히 선호합니다. 그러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선호하고 그 일대로 좋다고 우리가 나아가지만 가만 생각해 보세요. 차라리 끝까지 기다리고 끝까지 순종하면 정말 좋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지 않습니까? 아, 그때 너무 빨랐구나. 그리고 우리가 선택하고 이런 일에는 반드시 책임이 있거든요. 그 일을 선택하고 여기까지 있겠다고 한 것에 있어서 반드시 선택에 있어서는 책임이 있거든요. 그들에게 그 책임을 다하라라는 거예요. 어느 쪽이든 하나님께서 하고 계신 계획에 있어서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함께 해주시고 이끌어 주시니까 너무 중요한 통로가 되겠지만, 다만 그 길을 가는 사람에게 있어서 이것은 만만치 않은 일이 되겠고, 이미 그렇게 결정을 했다면 책임을 다하는 것이 너무 중요한 사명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이 완성될 때까지 마음을 나누고 삶을 함께하고 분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은혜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모든 일들과 상황들을 넘어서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미 그렇게 결정해서 아, 이제 안 돼, 다시 선택할 수 없어, 이런 상황에 좌절하고 낙담할 것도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허락하심을 놓고 우리가 기대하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겠구나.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하신 말이 여러분 다 아시지요? 다 이루었다라는 말이에요. 다 이루었다. 내가 다 이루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제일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었어요. 다 이루었다. 이 표현이 테텔레스타이라고 헬라어로 쓰여져 있는데 이 테텔레스타이라는 단어를 번역한 거예요. 당시 헬라어권 세상에서 이 테텔레스타이라는 말은 값을 다 치루었다, 완전히 치루었다라는 표현입니다. 공식 문서에 적는 그런 단어였대요. 빚이 다 갚여졌다, 완전히 변제되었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당시 십자가 아래에서 테텔레스타이라는 말을 들은 사람들은, 특별히 나중에 요한이 그렇게 썼는데 요한의 기록을 읽은 사람들은 그 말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했을 거라요. 어떻게 이해했느냐? 아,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하여서 무언가가 다 치루어졌구나. 아, 죄의 값이 다 치루어졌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셨던 것은 놀라운 기쁨이고 은혜였고 능력 자체였죠. 그런데 예수님이 순종하신 것은 거기까지가 아니었어요. 제자들과 함께 다니면서 병을 고치고 말씀을 전하고 선한 영향력을 막 미치시는 일들이 너무 놀랍고 너무 귀한 일이었죠. 근데 예수님께서 가졌던 순종의 마지막은 어딘지 아십니까? 십자가 위까지 가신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주님께서 허락하시고 친히 지셨던 십자가가 없었다면 우리에게는 죄에 대한 용서와 부활도 우리에게는 한없이 요원한 다른 의미로 다가오게 되었을 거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순종하신 것은 끝까지, 다 이루실 때까지, 테텔레스타이, 다 끝날 때까지. 우리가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하신 여러 일들 놓고 나아갈 때 우리의 책임과 우리의 사명이 다 될 때까지 순종해 나아갈 뿐만 아니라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땅과 주신 약속이 있다면 이 약속의 끝까지 책임을 다하고 다하든지 아니면 약속의 끝까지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힘을 내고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순종하다가 멈춰버린 삶도 있구나. 그러지 않도록 조심해야겠구나. 아, 우리가 끝까지 순종해 나가는 삶을 살아야겠구나. 또 두 번째, 그들에게 함께할 책임도 있구나. 아, 우리가 결정을 했다면 순종해야 될 것들도 있고 또 우리가 아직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배우게 하실 일들을 놓고 끝까지 사명을 다해가는 것이 필요하겠구나.
두 번 나눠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 현실에 만족하지 않고 주님의 것을 더욱 갈망하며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현실에 안주해서 이 정도면 좋습니다 라고 생각하지만 거룩한 마음을 좀 가져보고 현실에 만족하지 않고 주님, 우리가 경험하게 될 주님의 최선의 것, 최고의 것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것을 더 갈망하며 그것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